제 이름은 한지호예요. 저는 평생을 아주 위험한 비밀을 안고 살아왔어요. 어릴 때부터 엄마는 항상 제게 이렇게 말했죠. 절대 내가 누구인지 사람들한테 알리면 안 돼. 사실 저는 북한의 지도자 김정은의 이복형인 김정남의 아들이에요. 이 사실이 밝혀지면 제 목숨이 위태로워질 수 있었어요. 자라면서 저는 늘 다른 아이들과는 다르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다른 아이들은 아무 걱정 없이 뛰어놀고 웃었지만 저는 항상 주변을 경계했어요. 말이나 행동 하나하나에 신경을 써야 했어요. 잘못된 행동 하나가 제 정체를 드러낼 수도 있었으니까요. 학교는 저에게 도피처였어요. 저는 공부에 매진하면서 항상 반에서 일 등을 하려고 노력했어요. 선생님들은 제 성실함을 칭찬했지만 사실 저는 그냥 눈에 띄지 않으려고 애쓴 거였어요. 모범생으로 보이면 아무도 제가 특별한 사람이라는 걸 의심하지 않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밤이 되면 침대에 누워서 이 무거운 비밀 없이 사는 삶을 상상하곤 했어요. 그저 저 자신으로 살아가고 더 이상 숨기거나 연기할 필요 없는 삶을 꿈꿨어요. 하지만 아침이 되면 언제나 똑같은 현실로 돌아왔어요. 저는 여전히 거짓된 삶을 살고 있었으니까요. 나이가 들수록 제가 처한 상황이 얼마나 위험한지 알게 되었어요. 아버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도 알게 되었죠. 아버지가 이복동생인 김정은의 명령으로 암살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북한에서는 가족이라고 해도 위협으로 여겨지면 결코 안전하지 않다는 걸 깨달았어요. 끊임없는 두려움 속에서도 저는 성공하기로 마음먹었어요. 저는 노동당에서 차근차근 승진을 했고 마흔두 살이 되었을 때는 장군이 되었어요. 사람들은 저를 존경하고 두려워했지만 올라갈수록 더 불안해졌어요. 권력에 가까워질수록 동시에 더 큰 위험에도 가까워진다는 걸 느꼈거든요. 매일이 마치 줄타기 같았어요. 모든 면에서 완벽해야 했어요. 한 번의 실수, 한순간의 약점만 보여도 모든 게 무너질 수 있었어요. 그 스트레스는 때때로 너무나도 견디기 힘들었어요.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제가 발각되는 악몽에 시달리기도 했죠. 제가 노동당에서 점점 더 높은 자리에 오를수록 북한의 현실에 대해 눈이 서서히 뜨여갔습니다. 마치 안개가 걷히면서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풍경이 드러나는 것 같았어요. 처음으로 우리와 일반 사람들이 얼마나 다른 삶을 사는지 제대로 인식하게 된 순간이 떠오릅니다. 가을의 선선한 날이었고 저는 중요한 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검은색 고급차를 타고 가고 있었어요. 길을 지나며 집으로 돌아가는 노동자들 무리를 봤는데 그들의 옷은 낡았고 얼굴은 굶주림으로 창백했어요. 가슴 한구석이 찡했습니다. 우리가 섬겨야 할 사람들이 바로 저들이었는데 몇 달 동안 제대로 된 식사를 못한 것처럼 보였거든요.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피곤에 찌든 그 얼굴들이 자꾸만 떠올랐고 제가 매일같이 마주하는 잘 먹고 잘 사는 당 간부들과는 너무 달랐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건설하고 있다고 주장하는 위대한 사회주의 낙원이 이런 모습일 수 있을까요? 날이 지날수록 이해되지 않는 점들이 계속 눈에 들어왔어요.
회의에서는 풍작과 경제적 진보에 대해 이야기하곤 했지만 창밖으로 보이는 건 쓰레기통을 뒤지며 음식을 찾는 사람들이었어요. 훌륭한 의료 체계를 자랑했지만 저는 기본적인 약조차 없는 병원들을 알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은 시골에 있는 학교를 방문했어요. 그곳 아이들은 우리나라의 위대함에 대해 배우고 있어야 했지만 너무나 많은 아이들이 굶주림으로 인해 집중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의 몸은 비쩍 말랐고 얼굴에는 눈만 커다랗게 보였어요. 울고 싶었지만 제 얼굴엔 여전히 엄한 표정을 유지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가슴이 무너졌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눈에 띄지 않도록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어요. 수확이 이렇게 좋은데 농부들은 왜 그렇게 말랐나요? 아무렇지 않게 물어봤죠. 답변은 늘 애매모호했고 외부 요인의 탓이거나 일시적인 어려움이라는 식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죠. 저는 대중에게 공개되지 않는 실제 정보를 볼 수 있었으니까요. 우리가 얼마나 많은 식량을 수입하고 있는지, 경제가 얼마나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지 보여주는 숫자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선전에서 묘사하는 화려한 모습과는 전혀 달랐어요. 더 많이 알게 될수록 제 의심은 커져만 갔어요. 아버지 김정남의 암살에 대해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그가 나라를 배신해서 제거되었다는 공식적인 이야기를 믿었지만 이제는 확신할 수 없었어요. 그저 김정은의 권력에 위협이 되었기 때문에 제거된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자 속이 울렁거렸습니다. 악몽을 꾸기 시작했어요. 꿈속에서 저는 늘 무언가로부터 도망치고 있었지만 그게 무엇인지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식은땀을 흘리며 깨어나면 심장은 마구 뛰었고 낮에는 저도 모르게 자꾸 뒤를 돌아보며 누군가 제 의심을 알아차리지 않았을까 불안해했어요. 특히 춥던 어느 겨울밤 절대 잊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늦은 회의가 끝나고 집으로 가는 길이었는데 골목에서 나는 소리를 들었어요. 호기심에 살짝 고개를 돌려보니 어린 소년이 얼어붙은 쓰레기통을 뒤지고 있었습니다. 열 살도 채 안 되어 보이는 아이였어요. 그 소년은 너무 말라서 얇은 자켓 너머로 뼈가 다 보일 정도였고 손가락은 추위로 파랗게 질려 있었습니다. 아이는 필사적으로 먹을 것을 찾고 있었어요. 그 순간 저와 눈이 마주쳤는데 그 아이의 눈에서 굶주림만이 아니라 깊고도 참담한 절망이 보였어요. 그 아이를 돕고 싶었어요. 제 외투라도 주고 싶고 저녁 식사라도 건네주고 싶었죠. 하지만 그럴 수 없었어요. 고위급 당 간부가 거리의 아이를 돕는 모습이 누군가에게 목격된다면 의심을 사게 될 테니까요. 그래서 그저 가만히 서서 무력감과 부끄러움만 느꼈습니다. 그날 밤 따뜻한 침대에 누워 배가 부른 상태로 그 소년의 모습을 잊을 수가 없었어요. 당 간부들과 함께했던 호화로운 만찬들, 쓸모없이 낭비된 음식들을 떠올렸고 한편으로는 길거리에서 굶주린 아이들이 있는 모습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위대한 나라라고 자부할 수 있을까요? 우리 국민조차 제대로 먹이지 못하면서 말이죠. 그때 저는 더 이상 진실을 외면할 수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제가 평생을 바쳐왔던 그 체제, 제가 지켜야 한다고 맹세했던 그 정권은 거짓과 고통 위에 세워져 있었어요. 우리나라의 위대함과 우리의 체제가 우월하다고 배워왔던 모든 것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길을 잃은 것 같았고 두려웠어요. 만약 제가 믿어왔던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면 그건 제게 어떤 의미일까요? 제 미래는 어떻게 되는 거죠? 그리고 가장 무서운 것은 누군가 제 의심을 눈치챘다면 제 안전은 어떻게 될까요? 저는 제 마음속 혼란을 절대 겉으로 드러낼 수 없다는 걸 알았어요. 매일이 하나의 연기였습니다. 회의에서는 미소를 짓고 고개를 끄덕이며 위대한 우리 지도자를 찬양했지만 속으로는 의심이 저를 갉아먹고 있었어요. 그것은 지치고 힘든 일이었지만 살아남으려면 그 연기를 계속해야만 했습니다. 몇 달이 흐르자 저의 결심은 점점 확고해졌습니다. 더 이상 이런 식으로 살 수 없다는 걸 알았어요. 고통을 초래하는 체제를 믿는 척하는 삶을 이어갈 수는 없었죠. 하지만 저는 무엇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그저 하나의 사람에 불과했고 거짓과 두려움의 거미줄에 갇혀 있었어요. 하지만 몰랐습니다. 저 혼자만 의심을 품고 있던 게 아니었어요. 곧 모든 것을 바꿀 기회가 찾아올 거였죠. 하지만 지금은 그저 기다리고 지켜보고 저를 둘러싼 감시의 눈으로부터 제 의심을 숨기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부 건물의 어두운 복도를 걸어가면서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몇 달 동안 계획해온 그 밤이 바로 오늘이었죠. 우리는 북한을 영원히 바꿀 시도를 하기로 했거든요. 무서웠지만 용기를 내야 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주위에는 우리 비밀 조직에 가입한 다른 남자들이 있었고 우리는 소리내지 않으려고 조용히 움직였어요. 김정은의 개인방에 가까워질수록 공기 중에 긴장감이 느껴졌어요. 손바닥에는 땀이 차고 입안이 바짝 말랐어요. 정말 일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갑자기 큰 경보음이 건물 전체에 울려 퍼졌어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우리가 발각된 거였죠. 도망쳐. 누군가가 외쳤어요. 순식간에 혼란이 일어났어요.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소리 지르며 뛰어다니기 시작했죠. 그 혼란 속에서 대부분의 일행이 시야에서 사라졌어요. 그때 누군가 제 팔을 잡았어요. 제 친구 태우였어요. 이쪽이야. 그는 말하며 저를 옆복도로 끌고 갔어요. 우리는 가능한 한 빨리 뛰었고 우리의 발소리가 벽에 울려 퍼졌어요. 뒤에서는 외침과 총소리가 들렸어요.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서 터져버릴 것만 같았어요. 태우와 저는 모퉁이를 돌아서 열린 창문을 발견했어요. 망설임 없이 우리는 그 창문을 통해 차가운 밤 공기로 나왔죠.
땅에 몸을 던지듯 내려와서 다시 달리기 시작했어요. 몇 시간 동안 우리는 평양의 어두운 거리를 달렸어요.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지만 도망쳐야 한다는 것만은 확실했어요. 소리가 들릴 때마다 우리는 골목이나 문간으로 몸을 숨겼죠. 하늘이 밝아지기 시작할 무렵 우리는 안전한 곳을 찾아야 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태호는 저를 도시 외곽에 있는 작은 집으로 이끌었어요. 우리가 문을 두드리자 나이 든 여자가 문을 열었어요. 제발, 우리가 도움이 필요해요. 태호가 말했어요. 그 여자는 한참 동안 우리를 바라보더니 고개를 끄덕이며 우리를 안으로 들여보냈어요. 우리는 그 작은 집에서 사흘을 숨어 지냈어요. 김 할머니라는 그분은 우리에게 음식을 가져다주고 물도 줬어요. 누구인지, 왜 숨어 있는지 묻지도 않았어요. 저는 그녀의 친절함에 정말 감사했어요. 하지만 우리는 영원히 거기에 있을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온 도시가 우리를 찾고 있었으니까요. 북한을 완전히 벗어날 방법을 찾아야만 했어요. 세 번째 밤, 밖에서 무거운 발소리가 들렸어요. 누군가가 거리를 따라 집집마다 수색하고 있었어요. 김 할머니는 재빨리 우리를 지하실에 숨겨주었어요. 우리는 위에서 들려오는 나무 바닥을 밟는 소리에 숨을 죽였어요. 몸 전체가 긴장되어 언제라도 뛰쳐나갈 준비가 되어 있었죠. 하지만 한참 후에야 발소리가 멀어졌어요. 김 할머니가 우리를 데리러 왔을 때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어요. 지금 모든 집을 수색하고 있어요. 그녀가 속삭였어요. 오늘 밤 당장 떠나야 해요. 태우와 저는 서로를 바라봤어요. 그녀가 맞다는 걸 알고 있었죠. 우리도 그녀도 더 이상 안전하지 않았어요. 어둠이 내리자마자 우리는 김 할머니에게 작별을 고했어요. 그녀는 우리를 도와주느라 너무 큰 위험을 감수했어요. 언젠가 꼭 그녀에게 제대로 감사 인사를 전할 수 있기를 바랐어요. 그리고 우리는 다시 밤속으로 숨어들었어요. 이번엔 중국 국경을 향하고 있었어요. 긴 여정이 될 것이고 위험한 길이었지만 다른 선택지가 없었어요. 도시를 떠나면서 마지막으로 뒤를 돌아봤어요. 제 모든 삶이 평양에 있었는데 이제는 그 모든 걸 뒤로하고 떠나는 거였죠. 미래가 어떻게 될지는 몰랐지만 이제 모든 게 예전과 같을 수는 없다는 것만은 분명했어요. 차가운 밤 공기가 제 얼굴에 닿았고 우리는 알 수 없는 곳을 향해 나아갔어요. 다리는 지쳤고 몸은 아팠지만 계속 앞으로 나아갔어요. 한 걸음 한 걸음이 저를 과거로부터 멀어지게 했고 자유로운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게 했어요. 우리는 밤에 출발했어요. 어두운 숲을 헤치고 바위가 많은 언덕을 넘어가면서요. 매번 나는 작은 소리에도 깜짝깜짝 놀랐어요. 이게 야생동물 소린지 아니면 우릴 찾으러 다니는 순찰대 소린지 모르니까요. 심장은 끊임없이 뛰었고 먹고 마시는 것도 항상 조심해야 했어요.
한 번은 너무 목이 말라서 개울물을 마셨는데 그 물 때문에 며칠 동안 배탈이 나서 아팠어요. 그래도 계속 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 여정은 정말 고통스러웠어요. 발에는 물집이 가득하고 걸을 때마다 너무 아팠지만 잡힐 거라는 두려움이 날 앞으로 계속 밀어붙였어요. 우리는 짧은 시간씩 자면서 교대로 망을 봤어요. 새벽에 일어나면 옷은 이슬에 젖었거나 땀에 젖어 늘 축축했죠. 몇 주가 지난 것 같았을 때 드디어 국경이 있는 강에 도착했어요. 그 강은 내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더 넓고 물살이 빨라 보였어요. 물이 굉장히 차가웠고 무섭게 소리를 내며 흐르고 있었죠. 태우와 나는 서로를 바라봤어요. 여기서 우리의 탈출이 끝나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해봐야 돼. 태우가 물소리에 묻힐 듯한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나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너무 무서워서 말이 나오지 않았어요. 우리는 강에 들어갔고 차가운 물이 곧바로 다리를 마비시키는 것 같았어요. 물살은 예상보다 강했고 우릴 휩쓸어 가려 했어요. 강이 중간쯤 갔을 때 재앙이 찾아왔어요. 태우가 돌에 미끄러지면서 물속으로 사라졌어요. 나는 아무 생각 없이 그를 쫓아 물속으로 뛰어들었어요. 차가운 물이 수천 개의 칼날처럼 날 찌르는 것 같았어요. 시야는 흐렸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친구를 찾아야 했어요. 그 생각밖에 없었어요. 숨이 막혀올 때쯤 태우의 팔을 겨우 잡을 수 있었어요. 그를 붙잡고 발을 힘껏 차서 수면 위로 올라왔어요. 둘 다 헐떡이며 물 밖으로 나왔는데 물살은 우릴 순식간에 강하류로 떠밀고 있었어요. 난 물가에 걸쳐있는 나뭇가지를 보고 온 힘을 다해 그걸 잡았어요. 손끝으로 겨우 나뭇가지를 잡았어요. 난 이를 악물고 태우를 내 쪽으로 끌어당겼어요. 둘이서 간신히 강가로 기어 올라가서는 헐떡이며 떨고 있었어요. 우리는 중국에 도착했지만 여정은 끝나지 않았어요. 이제 남쪽으로 중국을 가로질러 가야 했어요. 잡히지 않고 말이죠. 만약 중국 경찰에 잡히면 우린 다시 북한으로 돌려보내질 거고 그건 곧 죽음을 의미했어요. 다행히도 우리를 도우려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중국 농부 한 명이 우릴 보고는 마른 옷과 음식을 주었어요. 그는 북한 난민을 돕는 비밀 네트워크와 연결된 다른 사람들을 소개해줬어요. 이 용감한 사람들은 자신들의 안전을 무릅쓰고 우리를 도와줬어요. 우리는 대부분 밤에 이동했어요. 낮에는 안전가옥에 숨어 지냈고요. 가끔은 트럭 뒤에 타고 덮개 아래 숨기도 했어요. 또 때로는 들판과 숲을 몇 시간씩 걸어 다니기도 했죠. 경찰차나 사이렌 소리가 들릴 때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분명 잡힐 거라고 생각했어요.
가장 기억에 남는 아찔한 순간은 작은 도시에 있는 아파트에서 다음 은신처로 이동하기 위해 기다리던 때였어요. 갑자기 문을 세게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경찰이다.
문 열어. 라는 소리가 들렸죠. 태우와 나는 서로를 보며 놀란 눈으로 바라봤어요. 우릴 숨겨주던 여자는 재빨리 우릴 작은 옷장으로 밀어넣었어요. 우리는 거기서 숨죽이고 경찰이 아파트를 뒤지는 소리를 들었어요. 발소리와 목소리가 너무 가까워서 그들이 우릴 찾을 것 같았어요. 몇 시간처럼 느껴졌지만 아마도 몇 분 만에 경찰은 떠났어요. 우린 정말 아슬아슬하게 발견을 피한 거였죠. 그때 우릴 다시 한번 깨닫게 됐어요. 우리가 처한 상황이 얼마나 위험한지 말이에요. 그 두려움 속에서도 가슴 깊이 울리는 따뜻한 순간들이 있었어요. 한 번은 한 중국 소녀가 우리가 얼마나 배고파 보였는지 보고 자기 도시락을 줬어요. 그 단순한 친절이 나를 울컥하게 했어요. 마침내 몇 주간의 긴 여행 끝에 남한 대사관에 도착했을 때 믿기지 않았어요. 우리가 마침내 안전해졌다는 사실이요. 그곳 직원들은 우릴 따뜻하게 맞아줬고 음식과 깨끗한 옷 그리고 쉴 곳을 마련해줬어요. 오랜만에 처음으로 아무런 두려움 없이 잠을 잘 수 있었어요. 다음날 아침에 깼을 때 잠깐 어디 있는지 몰랐어요. 그러다 문득 기억이 났어요. 난 이제 자유로워졌다는 걸요. 그 순간 가슴이 벅차오르면서 눈물이 났어요. 그 눈물은 안도감과 기쁨 그리고 미래에 대한 희망이 담긴 눈물이었어요. 우리의 탈출은 정말 위험하고 힘든 일이었어요. 추위와 배고픔 그리고 계속해서 따라다니는 잡힐 거라는 위협 속에서 싸워야 했죠. 하지만 우린 결국 해냈어요. 이제 우리 삶의 새로운 장이 시작됐어요. 앞으로 어떤 도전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난 자유인으로서 그 모든 것을 마주할 준비가 됐어요. 제가 처음 한국에 도착했을 때 모든 게 꿈만 같았어요. 서울 거리는 제가 알던 북한과 너무 달랐죠. 여기저기 밝은 불빛이 가득하고 사람들이 자유롭게 걸어다니는 모습이 너무 낯설었어요. 그게 한편으로는 너무 압도적이었지만 동시에 흥분되기도 했어요. 서울에서의 첫날 밤이 기억나요. 도저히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계속해서
이게 정말 현실인가? 내가 정말 자유로워진 건가?
라는 생각만 맴돌았거든요. 결국 창문을 열고 도시의 불빛을 바라봤어요. 북한에서는 전기가 부족해서 도시가 밤이면 깜깜해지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도시는 빛나고 있었어요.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다웠어요. 다음날 아침 동네 카페에 갔어요. 메뉴에 커피, 차, 페이스트리 종류가 너무 많은 거예요. 북한에서는 커피를 거의 마실 일이 없었고 마셔도 한 가지 종류뿐이었는데 여기서는 제가 원하는 걸 고를 수 있었어요. 작은 차이일 수 있지만 저에게는 정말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며칠이 지나면서 다른 차이점들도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정치 얘기를 할 때 눈치를 보지 않고 자유롭게 말하더라고요. 정부를 비판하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길거리에서 평화로운 시위를 목격했는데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죠. 어느 날은 젊은이들이 컬러풀한 벽화 앞에서 셀카를 찍으며 웃고 있더라고요. 그들의 걱정 없는 모습이 저에게는 참 신기했어요. 북한에서는 젊은이들이 항상 긴장해 있고 실수할까봐 조심하는 모습이 익숙했는데 여기는 정말 다르더라고요. 한국 생활에 적응하는 게 항상 쉽지만은 않았어요. 가끔은 길을 잃은 듯한 기분이 들고 모든 게 너무 버겁게 느껴졌어요. 기술도 너무 발전해 있어서 다들 익숙하게 사용하는데 저만 모르고 있는 것 같았어요. 한 번은 에이티엠 앞에 섰는데 어떻게 사용하는지 몰라서 한참을 헤맸던 기억이 나요. 그때 친절한 할머니가 제 상황을 보고 도와주셨는데 그분의 친절함에 정말 감동했어요. 정착하고 나서 제 새로운 삶에서 무엇을 할지 고민하게 됐어요. 저만이 할 수 있는 이야기가 있다고 느꼈고 그 이야기를 나눠야 한다는 책임감도 느꼈어요. 사람들이 북한에서의 삶이 어떤지 진짜로 알았으면 했거든요. 처음에는 작은 모임이나 학교에서 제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첫 번째로 대중 앞에서 이야기를 했을 때는 너무 무서웠어요. 손이 떨리고 목소리도 떨렸죠. 그런데 말하는 동안 청중들의 표정을 보니까 모두가 제 이야기를 진지하게 듣고 있었어요. 어떤 분들은 눈물을 흘리기도 했죠. 그때 제 이야기에 힘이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한 번은 중학교에 가서 학생들에게 이야기를 했는데 한 학생이 손을 들고 물었어요. 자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 질문이 저를 당황하게 했어요. 잠시 숨을 고르고 대답했죠.
자유란
제가 말했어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두렵지 않은 거예요. 무슨 생각을 하든 누가 보고할까봐 걱정하지 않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룰 기회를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을 하면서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학생들은 조용히 제 말을 듣고 있었어요. 그 순간 제 삶이 얼마나 바뀌었는지 실감하게 됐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다른 탈북자들을 돕는 일에도 더 많이 참여하게 됐어요. 제가 처음 도착했을 때 느꼈던 그 막막함을 기억하니까 다른 사람들은 조금이라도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었어요. 탈북자들이 직업을 찾고 한국 생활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돕는 단체에서 자원봉사도 했어요. 하루는 북한에서 막 온 젊은 남자를 만났어요. 그가 저처럼 두려움과 혼란에 휩싸인 모습이었어요. 그에게 앉아서 제 경험을 들려줬죠. 우리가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그의 눈에 희망이 싹트기 시작하는 걸 봤어요. 저도 같은 처지에 있던 사람을 도울 수 있다는 사실이 참 기분 좋았어요. 몇 년이 지나면서 한국에서의 제 삶은 더 풍부해지고 의미 있어졌어요.
제 경험에 대해 책도 쓰고 심지어 정부의 북한 관련 문제에 대한 자문도 하게 됐어요. 가끔은 그게 비현실적으로 느껴졌어요. 북한에서 비밀을 숨기며 살던 제가 이제는 당당하게 제 이야기를 나누고 정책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니요. 물론 쉽지만은 않았어요. 가끔 과거에 대한 악몽을 꾸기도 했어요. 큰 소리를 들으면 본능적으로 겁에 질리면서 다시 북한에 있는 것 같은 착각을 하기도 했죠. 하지만 그럴 때마다 스스로에게 말했어요. 이제 안전해. 너는 자유야. 어느 저녁, 제 아파트 발코니에서 서울의 스카이라인을 바라봤어요. 도시는 불빛과 활기로 가득 차 있었죠. 제 여정을 돌아봤어요. 북한에서 겁에 질려 살던 소년이 이제는 한국에서 자유로운 남자가 된 거죠. 그동안 만난 사람들, 들은 이야기들, 제가 조금이라도 도왔을 수 있었던 수많은 삶들에 대해 생각했어요. 저는 제 자유에 그리고 세상에 조금이라도 기여할 기회를 가진 것에 감사했어요. 북한에서는 두려움 속에 살았고 한국에서는 목적을 찾았어요. 이제 저는 단순히 살아남는 게 아니라 진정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었어요. 서울의 노을을 바라보며 깊은 평화가 제 마음속에 차오르는 걸 느꼈어요. 이제야 정말 집에 온 기분이었어요. 단순히 한국에서만이 아니라 제 자신 안에서요. 처음으로 저는 한지호라는 사람으로서 두려움도 비밀도 없이 존재할 수 있었어요. 그게 제가 깨달은 진정한 자유였어요.